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준동사 편에서 첫 번째 1단원 뭐 할까요? 부정사를 하겠습니다. 대단원이 뭐였다고요? 우리 준동사라는 걸 할 거예요. 준동사가 대단원이고 그중에 첫 번째 부정사를 할 겁니다. 자, 부정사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to가 붙는 to 부정사. 형태가 어떻게 되죠? 당연히 to 플러스 동사 원형입니다. 그 다음에 동사 원형 그대로 쓰이는 무슨 부정사요? 원형 부정사가 있습니다. 당연히 형태는 동사 원형 그대로 쓰이는 애입니다. 오형식 할 때 우리가 봤거든요. 지각동사나 사역동사 나올 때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예를 들면 she made me clean the room. 그녀가 나가 청소하도록 만들었다. 그때 쓴 게 원형 부정사였죠. 예, 그래서 원형 부정사는 뭐 간단하게 그런 것도 있고요. 나중에 간단하게 설명할게요. 예, 먼저 설명할까요? 아까 어떤 게 있었죠? 지각동사나 일단 간단한 동사만 쓸게요. See, watch, hear, feel요. 뭐 notice, perceive, observe는 그때 적었으니까 안 적을게요. 그 다음 어떤 동사요? 사역동사요. let, have, make요. 준사역, help도 있습니다. help. 얘네들 뒤에 다 어떻게 온다고요? 목적어 다음에 오형식에서 동사 원형이 오잖아요. 그걸 뭐라고 한다고요? 우리가 원형 부정사라고 하지요. 목적어 다음에 뭐 온다고요? 동사 원형요. 야는 동사 원형 올 수도 있고 help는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 올 수도 있고 to 부정사 올 수도 있죠. 이 동사 원형들을 다 뭐라고 한다고요? 원형 부정사. 왜? 동사 원형 그대로 쓰이는 거니까. 틀렸죠? 예, 원형 부정사요. 근데 뭐 우리가 조동사로 쓰인다고 해서 그때 뭐 이런 게 있어요. had better 동사 원형. 원형 부정사잖아요. 뜻이 뭐죠? 뭐 하는 편이 더 낫다. 동사 원형 하는 편이 더 낫다. 더 괜찮다. 뭐 또 이런 것도 있어요. Cannot help but 동사 원형. 이것도 다 원형 부정사라는 거예요. 지금 쓰는 게 동사 원형이. 이건 동사 원형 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 동사 원형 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 즉, 할 수밖에 없었답니다. 나는 그녀를 보고 사랑에 빠질 수밖에 없었다. I couldn't help but fall love in with her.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죠. 어쨌든 간에 이게 원형 부정사는 이런 게 있고요. 간단하게. 오늘 주가 되는 거는 to 부정사니까요. 아이고, 흔들립니다.
먼저 to 부정사를 보죠. 뭐를 보자고요? 아까 쓴 것 중에 to 부정사를 볼 겁니다. to 부정사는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형태는 어떻게 된다고요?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되겠습니다. 예, to 부정사는 아까도 준동사 할 때 이야기했지만 동사를 두 개를 못 쓰니까 그 자리에 동사적인 의미를 넣기 위해서 쓰는 겁니다. 자, 예를 들면 일단은 여기 한 개 써볼게요. 여기 무슨 용법을 쓸 거예요. 일단 여기 문장을 먼저 보고 필기하세요. 여러분들은. 영어는 수학은 할까요? 수학. Math is difficult 라는 문장은 누구나 쉽게 해석할 수 있죠. 수학은 어려워요. 근데 이 수학에다가 동작의 의미, 동사의 의미를 넣고 싶은 거예요. 예를 들면 수학을 배우는 것이 어렵다라든지 수학을 가르친다는 게 어렵다라든지 수학을 설명하는 게 어렵다라든지 이런 동작의 의미를 넣고 싶어요. 그러면 수학을 가르치는 게 어렵다라고 해서 여기 teach를 쓰면 될까요? Teach math is difficult 하면 여기 이미 동사가 있는데 또 동사를 쓰면 안 되겠죠. Teach의 형태를 어떻게 바꿔준다고요? 오늘 배울 to 부정사로 바꾸면 말이 될 수 있는 거죠. 명사로 쓰이는 것이고 해석이 뭐뭐 하는 것 이렇게 되는 거죠. 수학을 가르치는 것은 어려워요. 오케이? 무슨 자리에 썼죠 지금? To teach math가 지금 주어 자리, 동사 자리, 보어 자리잖아요. 선생님 주어로 쓰였네요. 선생님 주어가 될 수 있는 품사가 뭐라고 했죠? 문장의 구성요소 할 때 예, 명사였습니다. To 부정사 첫 번째 용법은 무슨 용법? 명사로 쓰이는 명사적인 용법입니다. 뭐가요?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명사처럼 쓰입니다. 해석도 됩니다. 어떻게 해요? 뭐뭐 하는 것입니다. 자, 명사적 용법 중에 이거는 뭘로 쓰인 거다고요? 주어로 쓰였네요. 그러면 선생님 목적어로 쓰인 것도 있고 보어로 쓰인 것도 있겠네요. 예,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였습니다. 주어, 목적어, 보어. 주목보라고 외우는 게 쉬운데 일단 선생님이 보어부터 먼저 적을 거예요. 근데 선생님 동사에다가 ing 붙는 게 저희는 동명사도 있다고 배웠는데요. 동사에 ing 붙는 게. 그러면 위에 있는 to teach가 to teach를 teaching으로 바꿔도 되나요? 네, 됩니다. Teaching math is difficult 해도 됩니다. 보어로 쓰인 거 볼게요. 여러분들 취미 뭐예요? 취미? My hobby 예. 선생님도 취미는 음악을 듣는 겁니다. 뭐 노래하는 것도 취미고요. 내 취미는 음악을 듣는 것이다. 내 취미는 music. My hobby is music을 해도 되잖아요. 사실은 my hobby is music. 근데 또 동작의 의미를 넣고 싶어요. 내 취미는 음악을 연주하는 것이다. 아니면 음악을 듣는 것이다. 그럼 음악을 연주하면 여기 플레이를 넣으면 되겠죠. 아니면 플레이를 넣어볼까요? 음악을 플레이, 연주하다. 저는 듣는 건데요. 듣다라고요? 그럼 listen을 바로 이렇게 넣으면 될까요? 또 안 되겠죠. 왜냐하면 여기 동사가 이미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my hobby is listen의 형태를 바꿔줘야 돼요. 그걸 어떻게 해요? to 부정사요. 뭐뭐 하는 것, 뭐뭐 하는 것, 명사적용법. 내 취미는 음악을 듣는 것이다. 선생님, 그러면 이 to listen은 또 동명사인 listening으로 바꿔도 되나요? 동명사도 명사 역할을 하니까요. 됩니다. 무조건 다 될까요? ing로 바꾸는 게 to 부정사를 명사적 용법일 때요. 안 되는 것도 있습니다. 그게 바로 목적어일 때입니다. 그래서 제가 목적어를 맨 마지막에 쓰인 겁니다. I want, 원했어요. 나는 원해요. 뭐를요? 나 지금 음악 듣기를 원한다 해볼까요? 위에 똑같이 써서. 그러면 또 listen music 하면 안 되니까 to listen. 네, 쌤, 위에 문장에서 틀린 거 있는데. listen은 항상 자동사이기 때문에 뭐가 들어가야 돼요? to 들어가야 돼요. Sorry? 자, I want to listen to music입니다. 나는 음악을 듣기를 원해요. 자, listen은 자동사라서 전치사 to 붙어야 됩니다. 자, I want to listen to music. 나는 음악을 듣기를 원해요. 선생님, 근데 야는 listening으로 바꾸면 돼요? 안 돼요. 왜 안 돼요? 앞에 이 동사 때문입니다. 이 want라는 동사는 뒤에 to 부정사만 목적으로 취할 수 있습니다. 꼭 그런 건 아닌데, 이럴 때 뭐뭐 하는 것이라는 뜻일 때는 to 부정사가 와야 됩니다. 그래서 I want to listen to music은 되는데 I want listening music은 안 된다고요. 이게 뭐라고요? to 부정사의 명사적인 용법. 여러분들이 한 개씩 뭐 영작을 해보시면 정말 좋아요. 뭐 예를 들면 나는 뭐 원한다 해도 되고요. 아니면 나는 약속했어요. 뭐 그녀를 만나기로. 어떻게? I want, I promised. 난 약속했다. I promised. 똑같아요. promise도 뒤에 to 부정사만 와야 돼요. 그녀를 만나기로 약속했어요. 어떻게 해요? I promised to meet her. 그녀를 만나기로 약속했어요. 이런 식으로. 오케이? 예. 뭐 이런 게 명사적인 용법인데요. 명사적인 용법이 뭐 몇 개 더 있어요. 몇 개 간단한 것만 한 게 우리 오형식 할 때 이런 동사들, 오형식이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인데요. 이 동사가 뭐 get이라든지 want라든지 Tell 말하다, ask 요청하다 라든지 너무 많은데 이거 다 적을 수 있을까요? allow 허락하다라든지 cause 목적어 to 부정사, 아까 뭐 promise 또 있을 거고요. invite도 있고요. 너무 많은데요. enable 가능하게 하다, encourage 용기를 북돋우다, 뭐 이런 동사들 있잖아요. expect 기대하다, 너무 많아요. 등등등등. 뭐 여러분들이 계속 많겠죠. 이거 그때 한번 설명을 해줬어요. 오형식 할 때. 이런 동사 뒤에 to 부정사 오잖아요. 얘도 무슨 용법이라고요? 얘도 역시 명사적 용법입니다. 보어로 쓰였죠. 예, 보어로 쓰인 거니까 명사적 용법입니다. 뭐라고 쓰였다고요? 목적격 보어. 보어로 쓰였어요. 예를 들면 뭐 I allowed 허락해준데 her 그녀가 to go there 거기 가는 것. 이때 to go가 뭐라고요? 명사적 용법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 주시고요. 저 위에 to teach math is difficult 적었잖아요. 자를 좀 잠깐 볼 건데요. 왜 봐야 되냐고요? To teach math is difficult 라는 문장을 잠깐 볼 거예요. 왜요? 주어가 좀 기네요, 선생님. 자, 영어는 주어가 이렇게 머리가 커요. 좋아한다, 싫어한다? 아, 싫어해요. 어떻게? 머리 작고 키 큰 이런 애를 좋아한다고요. 그래서 to teach math를 어떻게 해요? 가짜 주어를 씁니다. 뭐라고요? it을 씁니다. 그래서 뒤에 동사 부분이 바로 옵니다. It is difficult. 어려워요. 뭐 하는 게요? 진짜 주어는 뒤로 빼돌립니다. To teach math. 파란 걸로 쓴 게 뭐랐다고요? 원래 진짜 주어였습니다. 그래서 it is difficult to teach math. 이런 식으로 쓰죠. 선생님, 그런데요. 가짜 이것도 있는데요. 이런 것도 있어요. 선생님 한번 보세요. 폭설이요. Heavy snow. 다른 내용인데 비슷한 내용이에요. 여기 일단 가주어, 진주어라고 쓸게요. Heavy snow. 폭설이 만들었는데 to drive a car. 차를 운전하는 거를 이게 목적어죠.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가 올 수 있죠. 어떻게? Impossible. 불가능하게 만들었다. 근데 영어에서 이런 문장은 잘 쓴다고요? No, no, no 잘 안 써요. 그럼 어떻게 쓰냐고요? 이렇게 씁니다. Heavy snow를 그대로 적고요. 폭설이 made 만들었어요. 여기도 뭐가 등장한다고요? 아까 가짜 주어가 있을 때 여기도 가짜 목적어가 등장합니다. 가짜 목적어. 가목 it. 그 다음에 뭐 쓴다고요? Impossible 보어가 바로 와야 되겠죠. 그러면 이게 어떤 구조죠? 주어, heavy snow가 주어, made가 동사, it이 목적어, impossible이 목적격 보어 다 끝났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어떻게 와야 된다고요? 이 to drive a car인데 a가 어디 갔죠, 위에?
To drive a car가 바로 옵니다. To drive a car. 이게 뭐라고요? 진짜 목적어. 이런 구조로 써야지 영어 문장이 엄청나게 좋은 문장이 되고요. 이 문장이 서술형 문제의 단골이라는 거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진짜 중요합니다. 외우셔야 돼요. 폭설이 운전하는 걸 불가능하게 만들었다. Heavy snow made it impossible to drive a car입니다. 뭐라고요? Heavy snow made it impossible to drive a car. 선생님, 이거를 뭐라고 한다고요? 그래서 가짜 가목적어, 진짜 목적어 구문이라고 하고, 이런 make 같은 동사가 몇 개가 있어요. 어떤 동사가 있을까요? make, find도 저런 구조를 취하고요. consider도 그런 구조, 뭐 think라든지 believe, 믿다도 이런 구조를 취합니다. 어떻게 해요? 주어 오고 얘네들 동사 오고 뭐가 오고요? 가짜 목적어 it이 오고요. 명사 보어가 될 수 있는 건 뭐라고요? 명사나 목적격 보어가 될 수 있는 거는 명사나 형용사 오고요. 그 다음에 땡땡땡땡땡땡땡땡. 주로 뭐가 온다고요? to 부정사가 온다고요. 물론 ing가 와도 되고 that절이 와도 됩니다. 다 명사절이기 때문에. 근데 학교 시험에서 좋아하는 거는 뭐라고요? to 부정사요. Heavy snow made it impossible to drive a car. I found 발견했는데 it hard, 그게 어렵다고. To finish in a week. 일주일 내로 그것을 마치는 게 어렵다, 이런 식으로. 됐어요? 이런 문장 매우 중요한 거니까 가짜 목적어, 진짜 목적어 구조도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형용사적 용법은 좀 이따 갈게요.